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자, 안녕하세요. 코인하니 복이 오는 남자 코복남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볼 코인은 레이어 제로고요. 제가 이십팔 일에 그때 레이어제로 전망 좋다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한번 올렸었는데 그 이후 이십구 일부터 지금 엄청난 상승 이어가고 있죠. 자, 전 영상 한번 보시면요. 레이어제로의 자체 기술력과 전망을 아주 좋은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아시다시피 현재 레이어제로가 코빗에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벤트를 열었는데요. 사실 이런 이벤트 절대 무시 못하죠. 상승할 때 영향력은 엄청납니다. 자, 제가 예시로 하나 들자면요. 자, 보시면 히크포랏도 있죠. 자, 십사 일 코빗에 상장할 때 이미 국내 거래소 업비트나 이런 데에는 상장이 돼 있어서 이용하시는 분들은 업비트에서 이 종목을 사용하셨을 테지만 코빗의 이벤트로 인해서 잠깐 동안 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줍니다. 자, 보신 것처럼 호재성 기사들도 많고 이벤트도 나오면서 만약 하락이 나와도 십 퍼센트 이내 안에서 하락이 나와주고 앞으로의 전망은 분명히 좋다고 했었죠. 자, 어떠신가요? 혹시 제 말 듣고 이번에 레이어제로로 수익 챙겨가신 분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전 영상으로 레이어제로 설명이랑 이제 기사들 한번 훑어줬으니까 이번에는 바로 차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이십구 일부터 단계별로 거래량이 증가해주면서 상승을 해주고 있고요. 자, 현재 가격 오천삼백육십사 원입니다. 자, 코인마켓캡에서 한번 보시면 레이어제로 최고가 육천 원대이고요. 첫 상장가는 오천육백팔십사 원입니다. 자, 그런데 현재 가격 오천이백구십삼 원이고 지금 차트 보시면은 상장하고 한번 큰 상승을 해준 다음에 계속 떨어졌었죠. 그 이후에 이제 올라주면서 드디어 이제 첫 상장가랑 거의 비슷한 가격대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업비트로 와서 보시면 첫 상장 시 펌핑된 가격이 한 칠천 원대에 위치해 있는데요. 어, 이 레이어제로 봤을 때 한번 상승이 와주면은 이제 칠천 원대 이상까지는 가질 수 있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우리 레이어제로 유월에 첫 상장되다 보니 비트의 영향력으로 올라간 모습은 볼 수가 없는데 그래도 예상은 해볼 수 있겠죠. 앞으로의 이제 불장이나 이제 알트 밈코인 시대가 열린다면 저는 만원대 이상까지 그려지긴 하네요.
지금 슬슬 상승하는 코인들 아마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시동을 걸면서 이제 앞으로 쭉쭉 오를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번에 다 같이 준비들 해서 한번 신나게 투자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제가 드린 정보들 혹시 마음에 드신다면 다른 정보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익절가 공개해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정말 도움이 되는 말씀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집중 한번만 해주세요. 자, 정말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원동력이 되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하나하나가 코복남을 코인 유튜브 일 위로 만들어주는 큰 힘이 되니까 바쁘신 거 알지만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같은 장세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실 텐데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알고 있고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 정말 무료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왜 이렇게까지 무료로 알려주고 도움을 주는지 생각하실 텐데 정말 다를 거 없습니다. 저도 코인 공부 처음 할 때 당시에 누구 하나 도움 주는 사람이 없었는데요. 그래도 현재는 코인 유튜브 일 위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자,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 코인에 대해서 공부하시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까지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 힘이 닿는 데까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요. 익절가는 육천 원입니다. 현재 많이 올라와준 코인이기에 좀 더 오르다가 이제 조정이 한번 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드렸고요. 수익 나시고 만약 추가 상승이 온다면 그 추세에 맞게 대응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생각으로는 이대로만 가준다면 칠천팔백 원 정도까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자세한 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구독과 좋아요 해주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다음 영상은 더 영양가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